젠쿱 JZ 스왑 작업을 재밌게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서둘러 완성하고자 속도를 내고 있지만 예상보다 약간 늦어지고 있네요. 그렇지만 힘내서 오늘도 소개를 계속 드려보겠습니다. 터빈 라인들을 연결해주고 케이블 타이로 호스들을 적당한 위치에 정리해 주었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인터쿨러랑 라지에이터 install을 시작할 텐데 추가로 설치될 파이프라인이나 parts들이 간섭이나 방해가 되지 않도록 적당한 위치를 잡아준 후 케이블 타이로 튼튼하게 정리를 해줬고요. 가위로 마감까지 깨끗하게 해줬습니다. 터빈 물라인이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입니다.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신경을 한번 써봤고요. 오일라인 니플도 누유가 되지 않도록 신경을 써서 장착합니다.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주고 조여준 다음에 토크렌치로 적정 토크로 정확하게 조여줬습니다. 터빈 오일 리턴 라인도 적정한 거리를 측정을 해서 호스를 재단을 한 다음에 custom으로 제작한 오일 리턴 라인 파이프와 타이트하지 않도록 잘 연결을 해줬고요. 누유가 발생하지 않도록 힘껏 조여줍니다. 엔진 미미 앞으로 간섭이 나지 않고 효율적인 기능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잘 자리 잡았습니다. 공도 주행과 서킷 주행 모든 부분 만족시키기 위해 히터랑 에어컨은 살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젠쿱 순정 히터 호스를 엔진 뒤쪽으로 연결을 해줄 건데요. 때문에 순정 in, out 호스를 그대로 사용해서 연결을 해줄 겁니다. 일단 호스 가공이 필요하므로 피팅을 해서 길이를 측정해 봅니다. 많이 줄여야 하기 때문에 사이즈를 재서 절단을 해준 다음에 파이프를 가운데에 넣어줘서 히터 호스 각도와 거리를 둘 다 조정할 수 있도록 custom을 합니다. 덕분에 엔진 뒤쪽으로 짧게 direct install이 가능해지겠죠. 세밀한 길이 조정은 히터 호스를 끼워 놓은 채로 끝단만 살짝씩 자르면서 잡아줬습니다. 재단과 결합 그리고 미세 길이 조정이 끝나고 클램프를 이용하여 아웃 호스를 마저 설치를 합니다. 잘 들어맞네요. In 호스는 direct로 가기 때문에 거리가 매우 짧아지므로 짧게 한 번에 일단 재단을 해주고요. 단열재를 싸줘서 열에 호스가 녹거나 변형되지 않도록 처리를 해줍니다.
호스 제작이 끝났으니 일단 바로 끼워주고요. 아웃 호스와 마찬가지로 순정 클램프를 이용해서 적절하게 위치를 잡아주고 누수가 생기지 않도록 호스가 씹힌 곳이 있는지 간섭이 나서 손상되는 위치에 있는지 확인을 해주면서 튼튼하게 install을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in, out 히터 호스가 잘 설치가 되었습니다. 히터 호스 장착이 끝났으니까 다운파이프를 다시 배기 하우징에 장착을 해줍니다. 히터 호스 장착을 위해서 잠시 분해를 해놨었기 때문이죠. 몇 번째 분해 조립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laughs> 웨스트도 다시 제 위치를 찾았고요. 호스와의 공간도 여유가 있네요. 이번엔 에어컨 파이프 라인을 개조합니다. 거리가 짧아져야 하기 때문에 짧게 재단을 한 후 피팅을 반복하여 거리를 맞춰줍니다. 호스들에 비해서 파이프는 약간의 실수가 있으면 버리고 다시 제품을 구해서 만들어줘야 하므로 신중한 작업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일일이 오차 범위가 크지 않도록 사이즈를 재서 재단을 하고 용접을 할 준비를 하는 모습이고요. 거리 측정이 끝나고 용접을 해서 에어컨 파이프를 완성을 합니다. 용접을 끝내고 오링까지 신품으로 넣어줍니다. 장착을 한번 해보는 모습이고요. 장착을 해보니까 알맞게 잘 맞네요. 길이도 딱 맞고요. 에어컨 콤프에도 순정인 듯 잘 장착이 되었습니다. 에어컨 콘덴서도 젠쿱용이 그대로 들어갈 겁니다. 정리를 다 해놨으니 라지에이터와 인터쿨러 라인을 장착하면서 순정 콘덴서도 이상 없이 마저 장착이 잘 되겠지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히터 호스와 에어컨 라인이 정돈이 다 되었습니다. 가까이서 봐도 젠쿱 순정 파츠 그대로 개조를 거쳐서 깔끔하게 자리 잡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히터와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고, 때문에 공도와 서킷, 드리프트 주행 모든 용도로서 적합한 차량이 될 거라고 자신합니다. 현재 추가로 터빈 오일 라인까지 결합이 되었고요. 특별하게 이물질이나 슬러지가 유입되지 않도록 필터까지 제작하여 설치했습니다. 외국 영상들을 보시면 하드코어한 튜닝이 된 차량들은 히터나 에어컨이 삭제된 차량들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프로 드리프트 대회가 있진 않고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 특성상 에어컨과 히터를 살리면 어떤 용도로든 즐거운 카라이프를 즐길 수 있을 겁니다.